오랜만에 먹는 소고기. 막상 오랜만에 먹진 않아. 뭐 먹고 싶다고요? 이건 뭐야? 우리 두 명이지? 아니지? 아, 뭘 어떻게 해야 돼?
그 수술 우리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응? 그래? 아, 배고프니까 식사도 바로 시켜버릴까, 우리?
응.
식사 시키자. 오!
맛있어?
배고팠나? 응. 뭐 먼저 먹을래?
또 엘보 안
갈비살 먼저 먹을래? 갈비 먼저 먹을래?
쌤이 진짜 잘 구우니까 쌤이 알아서 먹어.
나 그냥 갈비 먼저 먹고 싶어.
응, 그래.
근데 뭘 먼저 먹어야 맞는지 모르겠어. 그냥 갈비살, 아, 뼈가 이렇게 많네.
그러니까 뼈가 많으니까 그럴 수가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맛있는 부위 같긴 하다. 그치?
뭐, 이 정도 일단 올리고, 그냥 반반 올려볼까, 그냥? 일단, 그, 너무 커서 좋아.
여기 가족 단위 외식할 때 면이다.
너무 좋다. 음. 얘는 사이즈가 커서 좋아. 그 음식 대빵 빨리 나와.
근데 여기가 평상이라 움직일 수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.
누워, 누워서 먹어.
어, 누워서 먹어.
여기, 여기 좀 괜찮다.
괜찮아? 아예. 셀프 코너는 뭘까? 갔다 와.
가지마. 어디 가려고?
셀프 코너.
컸다고? 난 고기 구워야 돼. 고기, 구, 고기 먹다가 가야지 뭐. 화장실. 이미 시작했는데. 오, 좋은데? 아, 앞, 앞치마 두 개만요. 이쪽에 놔주세요. 아, 여기, 여기.
셀프 코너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어? 괜찮은 것 같은데? 자, 된장찌개 삼천 원.
야, 맛있겠다.
오랜만에 먹는 소고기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이거가 갈비. 조금 더 익힐까?
조금만.
갈비살만 좀 먹어. 알아서. 소금, 난 소금. 오, 맛있는데?
음! 뭐야.
이거 맛있는데? 응. 이거 하냐? 어, 맛있어. 난 필요 없긴 한데. 미쳤다. 이렇게 많이 나와? 돼지가 먹나, 막, 먹, 먹는 밥상입니다. 네. 돼지가 먹는 밥상이에요. 네.
나 지금 돼지라는 거야?
아니다. 내가 돼지라는 거야. 선생님은 토끼지. 선생님은 토끼야. 돼지 아니야. 난 요새 코끼리가 귀엽더라.
코끼리가 똑똑하지?
코끼리가 되게, 어.
코끼리가 제일 똑똑한 동물이야.
어떻게 알았어?
뭐, 원래 알았어.
나 몰랐거든. 최근에 알았거든. 근데 코끼리가 너무 똑똑해서 귀여운 거야. 똑똑해서 장난도 치고.
똑똑한데 순한 거야. 그거 다 아는데도. 감사합니다.